네, 영상이 됐거든요. 이제 다시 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지금 너무 나눠져 있어요. 제가 실수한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기분이가 아주 좋지 않지만 이러면은 꽤 좋죠. 이러면 너무 좋은 상태죠 지금. 오, 이런 이벤트를 계속해주면 좋겠습니다. 왔다! 왔다! 저희 농장을 보세요. 저희 집 농장을 보세요. 저희 네, 부계정 농장을 보세요. 와, 와. 이제 부계정 농장이 지금 대박이 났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배수가 적, 적죠? 얘, 얘 왜 배수가 왜 이렇게 적어요? 어, 배수가 너무 생각보다 적은 거는 생각을 못 했는데요. 어쨌든 있다는 게 좋은 거죠. 저희 집에도 좀 더 와주... 우와! 오, 오, 저희 집에도 꽤... 오! 엘더 스트로베리! 오, 천만 원 됐고요. 버섯도 있고. 오, 오, 됐네요. 오, 좀 많이... 버섯 좀, 아니, 그 당근 조금만 더 뿌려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제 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하면.
아,
여러분, 여러분, 마스터 스프링클러가 떴다고 합니다. 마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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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스프링클러가 떴는데 못 썼어. 아니,
그, 그.
아니, 바로, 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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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내가 도착하자마자 이러면 어떡해요?
아, 예. 아, 이.
안 돼.
꺼꺼꺼.
슬프니까 여기에 파는 거 다 사야겠다.
야, 니 농, 니 당근 거기 겁나 많이 묻혔더라고.
꺼꺼꺼꺼. 꺼꺼꺼.
네, 당근 맛에. 근데 배수가 생각보다 높지가 않아.
태훈아.
배, 음.
형이
안 돼.
태훈아, 내 거 엄청 큰 거 이거 이름 뭐였더라?
이거 버닝버드.
아, 버닝버드 이거 핑크 묻었는데 갑자기 벚꽃, 벚꽃이 생각나.
벚꽃버드.
아, 이거는 지욱이가 은서랑 이제 게임할 때 지욱이의 심장이야, 이건.
야, 근데 여기에 번개 붙으면 겁나 예쁘긴 하겠다, 번개.
아, 번개는
딴딴딴따라단단 따라단단단.
아, shocked 모드면 레전드긴 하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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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야. 뭐야.
이럴 때 막 기억하고 이동을 하고
아저씨 제발 제 집으로.
뭐야.
돈돈돈돈돈돈돈돈돈돈. 나 그럼 떨어져서라도 가능해?
번개요?
뭐요? 뭔진 알아야지.
이거 얼마야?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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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뱃살로 저희 집 당근을 눌러주세요.
제발 저희 버닝, 엄청 큰 버닝보드.
음. 어, 뭐야, 뭐야.
어?
오, 얘, 얘, 얘 몇백 배일걸? 얘 백 배, 백 배, 이백, 백 배일걸? 야, 중력, 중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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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걸로 정민이네 그거 타려고 했는데 정민이네 그게 여긴 없네?
여기에 묻어주세요.
정민이네 그 점프 패드 타려 했는데.
아니, 아니,
응.
여기, 여기 슈가이폴 사이에 백칠십억짜리 슈가이폴 레인보우 하나 통화, 통화를
오, 야, 야, 이거 뭐야? 백칠십억 뭐야? 와, 오, 뭐야?
이게, 여기 붙으면은 개 비싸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레전드야.
몇백 배? 이거 백 배, 백이십 몇 배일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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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태어나, 태어나, 봐봐.
백삼십 배인가? 응.
내, 내 집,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내가 밟고 있는 이 세 개, 그, 아까 그 레이저 못 받았어. 근데 이 안에 있는 애들은 못 받았어.
응.
그 레이저가 눌러, 이벤트 아니고, 조리이고.
음.
야, 님들아.
우리 집.
안으로 들어갔으면은, 아,
사, 저 사람이 악마 표시를 하는 거는 우리에게 엄청난 걸 뿌려, 뿌린다는 말이야.
오, 너 그거 알았네? 그치? 잔들이 악마 표시를 하면 레전드를 뿌린단 말이거든.
뭐, 엘더 스트로베리 뿌리냐고, 이거.
이러고서 그랜드마스터 스프링클러 다섯 개
어,
이거 뭐야?
뿌리면은.
땅이 갈라.
아,
정민아, 정민아.
근데 우리 집에 뭐 안 붙은 것 같은데?
나 브렐로 훔치기 시크릿 레전드인 줄 알아?
그거?
레전드이지 않냐?
아, 이거 훔친 주먹이, 그, 주먹이가 훔친 거를 훔치겠다.
근데 그래가지고 걔 남친도 만들어줬어.
아니, 뭔 말이야, 주혁아.
이게 막 훔친.
아니 그 원래는 그 상어 상어 애기긴 하지만 범고래 애기로 바꿔줬어.
야, 우리 캐럿이 기울어졌어요. 우리 당근이 기울어져 있다.
야, 여기에 번개 붙이면 갑자기 땅 떨어 딴 딴 딴 떨어 딴 딴 떨어 딴 딴 딴 노래 들려.
아니, 뒷부분 깔지 말라고요. 저작권 걸릴 것 같아.
<laughs>
그렇거니.
내가 부른 건데 왜요?
이거, 이거.
몰라, 어쨌든 걸릴 것 같은, 같고요. 이제
아,
너 얘들아,
이벤트 하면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보고.
여러분, 여러분, 뭐, 이벤트 아이오, 이벤트, 뭐지?
얘들아 이벤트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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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쨌든 뭘 인챈트 줄 것 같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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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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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위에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뭐야?
어.
위에 뭐가 있어.
뭐요?
맞았다.
얘네 뭐지? 뭔가 하늘을
야, 그, 뭐지? 아, 갑자기 엘더 스트로베리가 일억이 됐네.
제발 벚꽃에 맞아주세요, 벚꽃에. 이 벚꽃 사무라이 같은 얘 맞아.
저희 집
로봇이다.
아, 제발, 슈가애플에 붙어주세요.
로봇님 여기 버닝버드 엄청 큰 걸로.
뭐지 여러분 이거 얼마지?
제발.
오, 오, 야, 야, 몇 배인 거야? 계속 겁나 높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겁나 높은 것 같다니까. 갑자기 엘더 스트로베리가 일억이 됐음.
나도 어떤 거 봐볼까?
아, 뭐야. 우리 집에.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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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왜 나한테 쏘냐?
아.
우리 집에 슈가이플에 좀 주삼, 해주삼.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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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야, 뭐 떠? 내 토토 뭐 떠? 야, 뭐 해야 됨? 야, 오십 초 남았음. 빨리 와야 됨.
야, 이거, 이거.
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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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음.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이건 오이, 뭐야, 몰라, 몰라, 그냥 이거 해.
얘가.
네 글자니까 뭐 더 좋겠지, 물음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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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슈가애플, 레이퍼 슈가애플에 붙었는데?
응.
야, 이백억 됐다.
뭐? 야, 이백억 됐어, 와.
예, 예, let's go, let's go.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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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yes.
아니, 우,
아, 나이스.
아니, 우리 집에 안 붙어!
야, 아, 슈가애플에 겁나 많이 붙었어.
아니, 우리 집에는 안 붙어, 아예. 내 봉, 부계, 내 부계정에서만 오고. 똑같은 건가?
야, 이거 뭐야?
아닌데? 뭐지? 이것도 백, 어, 이거 뭐지?
오케이. 오케이, 야, 초코로 물들었다. 얼마야? 얼마 주냐?
오, 일단은 당근이를 사주삼. 당근이를 사주고. 뭐 엄청난 거 뭐 주지 않, 줘야 돼.
그거,
엄청난 거 줘야 되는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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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테오.
오,
주혁이 얼마냐? 주혁이 얼마냐? 왜 터치를 했는데 가격이 안 나오지?
주, 주역이요?
네.
아, 주역이 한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어, 어, <laughs> 만 오천 원. 그거가 현실 돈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거가 돈으로 말하는 거예요?
아, 갱생인데요?
아, 현실 돈이에요. 아, 까비, 까비. 그거가 돈으로 말했어야.
야, 정민이 현실돈, 어, 정민이 현실돈은, 정민이는 얼마냐면, 바로바로,
우와! 애플! 애플 다음에 슈가 애플 뜨겠지? 애플 다음에 슈가 애플, 애플 다음에 슈가 애플,
바로바로 만 원.
나 그리고서 뭐 스트로베리, 그 다음에 엘더 스트로베리.
애플 다음에. 오.
일십, 백, 천, 일, 일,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오.
똑같이
아니야, 일억, 실억인데?
와우.
<laughs> 여기에다 붙어줘.
오. 제발.
야, 근데 이건, 이거는 뭔 능력이야? 저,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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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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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같은 거.
몰라? 몰라?
이거 얼마냐? 와, 삼만 사천 원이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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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얼마일까?
타코.
오!
여기, 아야야, 내 맨 위에 있는 저거,
오.
버닝버드에, 엄청 큰 버닝버드에, 어, 어, 타코, 무- 저거 타코 엄청 무지개 묻으면 레전드 같아.
오.
오, 야, 얘들아.
음.
응?
엠버, 슈가 에브의 그, 비친 거 맞았거든?
음. 오!
야, 야, 백,
어, 버닝버드.
와, 사과를 사주셨네.
이백십, 어.
야, 버닝버드도 사주셨네.
음, 음.
아니, 코이프.
저 양치해야 돼요. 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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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치하루요? 그래서요? 제 알바예요? 아닌데요? 누가 양치하라고 했어요? 누가 양치하라고 안 했어요? 어, 보드. 보드 하나래요! 너무 하나 나이스. 어?
어, 뭐 줬냐?
야, 너 뭐, 펫인가?
펫, 펫인데?
아, 펫이. 일단 한정판이가, 이거 딱 봐도 한정판이다, 이거.
나 뭐 줬는지 나 모르는데.
여러분, 여러분, 어, 또 버닝버드를 뿌렸네요. 못 봤어요. 양치하고 왔어요.
뭐라고?
냐냐냐냐. 뭐, 여기 뭐 뿌렸었나?
뭐 뿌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다.
오, 얘가 왔고요.
야, 펫 뭐? 펫 뭐 줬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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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번개야? 번개 내려치는 거야? 오, 번개다! 뭐야? 와, 버닝버드 하나 더!
아,
하고 얘, 아니, 야, 얘는, 뭐, 얘는,
언니만, 어, 야, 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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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 기억자, 기억자 못 찾지, 이거.
마스터 스프링클러 못 참지.
어?
아, 그랜드.
아, 야, 이거 뭐지?
그랜드 마스터 스프링클러는 안 주나?
아니야, 뛰어가지고 지금 못 사는데?
아니, 살 수 있어, 우린.
아니, 지금 뛰어가지고 얘네가 방해해.
야, 메테오 콜로스 얘네, 근데, 와, 야, 겁나 많, 아,
야, 나 렉이 너무 심해.
난 렉이 심하진 않은데, 뭔가, 뭔가, 오, 버닝버드 몇 개를 뿌리는 거야?
오, 야, 어, 버,
진짜 너무 심해.
아니, 버닝버드, 이-
야, 버닝,
겁나 뿌리네?
야, 버닝,
우와, 겁나 좋다.
훈련을,
와, 슈가애플에도 붙었다!
훈련을 시작합니다.
아니, 버닝버드 또 뿌렸어?
아, 뭐?
아니, 버닝버드가 여기랑 뭔가 있나?
야, 버닝버드 세 개.
버닝버드 뭐 사면 엄청 좋은 게 있나?
버닝으로 뭘 하나만 내가 다음 어떻게?
버닝버드를 넣어서 하는 업데이트 있나? 아니, 업데이트로 버닝버드로 뭘 하나 봐.
어, 그런 거 같음. 그런 거 같음.
음, 음.
어, 허리가 아프네.
아니, 허리가 우리 주혁이 허리 아프대.
허리가 노아나,
아, 얘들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얘들아, 여기 왔다.
우리 집 라일락에도 뭐가 붙었고, 뭔가, 뭔가 좋은, 뭔가 신기해 보이는 게 많아. 슈가애플에도 이게 붙었다 하는데.
야, 이거 뭔데?
어, 뭐, 뭐?
나 지금 펜 뭐 뿌린 건지도 몰라.
버닝보드 몇 개를 뿌리는겨?
버닝버드가 좋으셨나봐.
아, 버닝보다 겁내기 좋긴. 에더
버닝버드가 뭐 레전드기는 한데 너무 많이 뿌린다 진짜. 버닝버드 레전드로 많이 뿌리는데요 지금?
우리 버닝버드 부자 되겠다.
우리 진짜 부자.
버닝보드 몇 개를
나 버닝버드가 지금 몇 개? 아, 버닝버드 씨앗이 지금 버닝버드
야, 곧 엔더 스트로베리 뿌릴 듯 이거.
열한 개야. 나 버닝버드 씨앗이.
우와, 이 펜 신기하다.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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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아니야. 아까 그 레이저 슈가 애플에 한 번만요. 레이저 슈가 애플에 한 번.
오오.
아니, 아닌 거.
좋은 거에 하나만요. 주세요. 인챈트 공중 부양 날아올라 날아올라.
야, 이벤트 지금이 시작이다. 얘들아.
응? Why?
얘들아, 얘들아. 왜? 그 빨간, 내가 지금 빨간 그 벌, 벌 알이 있거든? 그거 깔, 그거 깔까 말까 고민이야.
말 말자.
아!
미래의 거래로 돈 안돼
아,
그냥 한 번에 까버려.
사요나라.
아.
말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살게. 아, 근데 그거 같이 높아가지고 뭐 좋은 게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나중에 뭐 거래할 수도 있어. 거래하면은 돈 겁나 받는 거야. 겁나 희귀해져 그거 나중엔.
아, 지금 만들 수 있긴 한데 벌 알을 못 구하는구나.
아니 나는 지금 꿀이 없어. 꿀이 한 삼십 몇 개가 부족해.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 꿀. 아!
나 지금
아니! 나 사요나라 있어! 좀 좋은 것 좀 더 주삼.
얘들아.
좋은 것 좀 더 주삼. 야, 아, 아니 근데 이거 펫 뿌렸잖아.
어.
펫이 그, 그 인챈트 붙게 해주는 거 아니? 인챈트 붙게 해주는 거면
그런가?
치킨 조키랑 비슷한 거 같은데?
나 잠깐만.
치킨 조키랑 비슷한 거.
어, 된다.
아, 치킨 조키랑 비슷한 거면 겁나 좋은 건데?
지금
근데 이거는 치킨 조키 스물다섯 배와는 급이 다른 거 같은데 스물다섯 배는 뭐 몇백 배 하는 거 같아. 아니, 레전드겠는데 이거 봐. 진짜 그거면? 여러분, 업데이트가 별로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갑자기 같이 마음이 끝냈대요. 아직 안 끝났는데.
얘들아, 부자가 되고
아니 그냥 수고 많으셨다고 하는 거야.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업데이트 일 분 전!
몰라. 얼릴릴리 랄릴라.
아까
여러분! 업데이트 업데이트 별로 지, 남지 않았어요 지금. 업데이트가 별로 남지 않았어요. 디스코 업데이트! 디스코 이벤트!
야, 뭐야? 엘더 스프레이.
엘더 스트로베리 왜 안, 뭐 좋은 거, 어, 내 버닝버드 엄청 많이 뿌렸잖아. 이 정도면 난 만족해. 뭐야. 업데이트.
어, 어.
오, 오, 스, 슬금슬금 주려고 하는 거 같지?
십오 초, 십오 초, 잠깐만요.
빨리 사, 빨리 사.
진짜 너, 너는 안 되겠는데?
야, 렉이 왜, 오케이, 샀다. 업데이트 합니다. 업데이트 합니다. 업데이트! 여러분, 업데이트 했습니다.
야, 어, 어, 야,
와, 업데이트다.
야, 앞에 뭐 또 이상하게 나왔는데?
업데이트당. 어, 씨앗은 뭐 새로운 거 떴나?
얘들아, 업데이트가 이거 여기서 끝나는 건가?
씨앗은 못 떴나? 아, 씨앗은 못, 안 떴다. 뭐야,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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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좋은 것 좀 많이 주세요, 이번에. 와.
너무 즐겁다.
어, 뭐야, 이거 뭐야. 제재한테 포인트를 쌓는 곳이 또 있네요. 어, 뭐야. 이게 또 있네. 뭐 상점 같은데, 뭐지? 음식을 주는 건가? 이게? 음식을 줘야 돼.
그 온도 체크까지 있던데?
아, 물음표가 있어. 아, 이걸. 아, 이거랑, 오, 뭐 있네요. 오.
뭐야? 이거 뭐 주네.
아, 피그 에그도 있다. 이거 돼지 에그. 오.
응.
네, 좋네요. 여러분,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태연아, 아직 이벤트 안 끝났어.
아니, 나 이제. 와.
야, 태연아.
와. 와, 또. 아, 그랜드 마스터 스프링클러는 안 팔았다고 한다.
왜, 왜, 왜? 뭐야? 마스터 스프링 안 팔아.
그랜드 마스터 스프링클러는 안 뿌렸다고 한다.
아니, 뿌렸어야죠.
안 돼.
왜?
나 그래서 돈도 지금 주혁이한테 엄청 받아. 아니, 아니, 이것 때문에 내가 상점을 못해. 상점을 못 써. 나 날라가서.
그러니까.
오, 오, rare summer egg 떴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오, 여러분들. 업데이트도 이제 끝나갑니다.
와. 태연, 아, 태연아.
왜?
자, 뭐야, 잠깐만. 우리 그냥, 어, 잠깐만, 하나 더 찍는데? 그 펫을?
오.
어? 뭐?
와, 이게, 이게 지금 백사십억. 아닌가? 아, 백사십억 맞네. 와, 업데이트 이번 주도 수고하셨습니다.
태연아, 그, 새로 나온 애기 덩굴에도 뿌려, 그냥.
일단은 나중에, 일단, 그럼 이제 내일 뭐 업데이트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킴바, 테바, 음바, 빠이요. 빠빠.